이번 주 토라포션은 봐야크헬입니다. 봐야크헬은 그가 불러 모았다 라는 뜻으로 출애굽기 35장 2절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여기서 모으고가 히브리어로 봐야크헬입니다. 봐야크헬은 그리고라는 뜻을 가진 바브와 모임과 교회라는 카할의 어근을 두고 있는 야크헬이 합쳐져 있습니다. 즉 교회는 하나님께 불러내어진 모임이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방향성인 부르심과 세상의 방향성인 미혹이 충돌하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는 말씀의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목적 있는 저항의 삶, 충돌 있는 삶, 충돌하기를 꺼려하지 않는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 대한민국 상황에서도 여러 가지 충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때에 다른 것보다도 성경적인 가치관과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세우는 정권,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정권이 이 나라 가운데 일어나도록, 또한 하나님의 구속사를 수종드는 관점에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정권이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언약적 축복이 있는 나라와 민족 공동체로 일어서게 될 것입니다. 봐야크헬에서 야크헬의 어근인 카할은 교회를 뜻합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소집하여 하나님 나라와 확장을 위해 예배와 기도로 훈련하는 교회를 뜻합니다. 하나님의 소집은 정렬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정렬은 훈련과 연결되어집니다. 이 훈련은 영을 깨우는 것을 뜻하며 우리는 이 소집에 정렬되고 훈련되어 그리스도의 군사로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훈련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지는 일은 쉽지 않기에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 훈련은 토라의 말씀이 로고스가 아닌 레마가 되기 위해 기도와 예배로 장작불을 떼는 것입니다. 이러한 훈련을 통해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져 우리의 삶이 영적인 삶이 되고 하나님의 방향성, 부르심대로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삶의 문제를 돌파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훈련하시는 기도의 핵심은 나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이 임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훈련에 불평과 불만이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바로의 영, 즉 훈련받기를 꺼려하는 마음과 생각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 내 안에 있는 바로의 영을 찾아서 파쇄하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삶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을 훈련으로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훈련 받기를 기꺼이 자원함으로 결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결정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영이 자라나고 강건해집니다. 하나님께서 소집하시고 훈련시키시는 카할 공동체에 주시는 첫 번째 훈련은 안식일, 샤밧 훈련입니다. 세상의 시스템은 우리의 영을 잠들게 합니다. 마지막 때에는 지혜롭거나 미련하거나 할 것 없이 모두 잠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기적으로 안식일에 기름 부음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 안식일 훈련을 통해 우리의 영이 잠에서 깨어나게 될 것입니다. 안식일에 기름 부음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주와 함께 안식한다는 것입니다. 주와 함께 안식한다는 것은 에덴 동산을 맛본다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을 맛보는 것, 주와 함께 안식하는 것, 안식일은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보내는 시간입니다. 이 안식일 훈련은 또한 샤밧을 기다리는 삶의 훈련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샤밧을 신랑의 방으로 들어가는 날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샤밧을 기다리는 삶이란 신랑의 방으로 들어가는 삶, 즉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입니다. 우리의 잠든 영을 깨우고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지키고 있는 안식일, 주일에 드려지는 예배 안에 임재를 사수하는 훈련 또한 계속해서 해야 합니다. 임재를 방해하고 임재를 거역하는 요소들을 제거하는 훈련을 계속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안식의 맛보기인 이 안식일에 죄와 질병에서 자유할 것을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출애굽기 35장 5절부터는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물을 가져오라고 얘기합니다. 교회와 신앙의 자리는 자원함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회는 자발적 공동체입니다. 출애굽기 35장 21절 22절에 나온 것과 같이 마음에 감동된 모든 자, 자원하는 모든 자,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자원하여 예물을 드리는 것과 같이 우리의 믿음의 자리는 다른 곳이 아닌 마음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자원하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마음입니다. 이 자원의 마음은 부흥이 일어나기 전 나타나는 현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마음입니다. 성막을 지을 당시 자원함으로 드린 예물이 넘쳐났고 그 성막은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보잘것없었지만 그곳에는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드리워집니다. 그곳에서 죄사함이 일어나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이었습니다. 우리의 자원함을 통해 교회와 신앙의 자리가 만들어지며 그 자원하는 마음을 통해 부흥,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됩니다. 봐야크헬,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서 직접 불러 모으신 교회를 깊이 묵상하며 이 공동체를 감사함으로 사랑할 것입니다. 또한 주님의 소집에 적극적으로 반응하며 훈련받기로 결정합니다. 예배와 기도로 나의 영을 깨우고 훈련하여 세상이 아닌 하나님의 방향성, 부르심대로 살아갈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바로의 영을 파쇄하며 영적 성장을 이룰 것입니다. 또한 안식일, 샤밧 훈련을 통해 신랑을 기다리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원하는 마음을 계속해서 구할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직접 불러내신 모임, 카알을 제게 주심에 감사합니다. 내 안에 변하지 않는 토라의 기준을 세우셔서 목적 있는 저항의 삶을 살도록 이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미혹이 아닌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살도록 소집하시고 훈련시키시는 이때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정렬되어 그리스도의 군사로 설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따라갑니다. 기도와 예배로 나의 영을 깨우며 토라의 말씀을 레마의 말씀으로 새겨 영으로 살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방향성대로 사는 삶을 살 것입니다. 주님의 훈련을 방해하고 거역하게 하는 내 안에 숨어있는 바로의 영을 예수 이름으로 꾸짖어 쫓아냅니다. 기꺼이 훈련받기로 결정합니다. 이 훈련을 통해 내 영, 나의 속사람은 강건해질 것입니다. 에덴 동산을 맛보는 샤밧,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훈련을 한 주간 주님께 받습니다. 주와 함께 안식하는 것이 무엇인지, 신랑을 기다리는 삶이 무엇인지 배우게 하옵소서. 내 삶에 주님의 임재를 방해하는 모든 것들 깨닫게 하시고 불태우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마음을 기꺼이 주님께 내어드립니다. 자원함을 부어주심으로 내 마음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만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봐야크헬 토라포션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리빙처치 주일설교를 들어주세요.